호모 안테세소르와 네안데르탈인 그리고 해부학적 현대인들은 모두 식인 풍습을 행했습니다. 식인 풍습은 우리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가 출현한 뒤에도 계속되었습니다. 오늘날 식인은 금기시되지만 인류사회 곳곳에서 우리는 우발적인 식인 행위를, 심지어는 제도적인 식인 풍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식인 풍습은 수없이 많은 수렵채집 사회에서 공통적으로 존재했고 인류 역사 대부분의 기간 동안 우리는 수렵채집의 삶을 살았습니다. 즉 식인은 우리의 오랜 전통이었습니다. 농경이 시작되고 사회 규모가 거대해짐에 따라 인간은 동족 잡아먹는 것을 터부시하기 시작했지만 이때 동족의 기준이란 것은 여전히 자의적이었습니다. 의료적 목적으로 인해 혹은 부모를 봉양하는 등 사회 문화적 요소들로 인해 인간 신체의 일부를 섭취하는 것은 때때로 용인되었습니다. 현대에 이르러서도 기근이나 사고와 같은 특수한 상황에 처한 경우 식인이 벌어지곤 했습니다. 오늘은 인류의 역사와 함께한 식인에 대해 알아볼 것입니다. 1994년 스페인 부르고스에 위치한 시에라 데 아타푸엘카 그란돌리나 유적에서 수십 구의 호모 안테세소르 표본이 발굴되었다. 78만 년 전에 살았을 것으로 추정되는 이들은 호모 에렉투스가 수십만 년간의 기후위기 속에서 유전적 다양성의 3분의 1을 상실한 끝에 꽃피워낸 후손들이었다. 이들의 뇌 용량은 약 1000cc로 조상들에 비해 그야말로 비약적으로 증가해 있었고, 어쩌면 우리는 이들을 우리의 첫 번째 인간다운 인간 조상 후보로 선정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이 유적에서 발굴된 그들의 유해는 그들이 동족에 의해 잡아먹혔다는 다소 불쾌한 진실을 암시했다. 뼈 조각들의 대부분은 심하게 부서져 있었는데 이는 살을 효율적으로 발라먹고 골수까지 빼먹으려는 시도처럼 보였다. 두개골 또한 마찬가지였는데 정수리에 가해진 충격은 아래에 있는 이에 흔적을 남겼고 곳곳에 근육을 자르는 과정에서 생긴 손상을 발견할 수 있었다. 이는 열량 높은 뇌가 다른 누군가에 의해 활용됐음을 암시한다. 갈비뼈에는 살을 발라내기 위한 근육 절단흔과 내장을 빼내기 위한 기다란 절단흔이 있었고 목덜미 근육은 투박하게 뜯겨 있어 사지로부터 머리 부위가 분리됐음을 추측케 했다. 대퇴골은 골수를 빼내기 위해 산산조각 나 있었고 손발은 떨어져 나간 뒤 긁히고 두들겨졌다. 고고학자들은 이런 유적에서 발굴된 어떤 유해가 같은 인간에 의해 잡아먹혔는지를 판단하는 두 가지 판단 기준을 갖고 있다. 첫 번째는 동물의 뼈에서 발견된 것과 흡사한 골절 패턴과 도구에 의한 절단흔 등 도살의 흔적이 여실히 드러나는가이며, 두 번째는 그 유해가 도살당한 동물의 사체들과 같은 공간에서 발견되는가이다. 안테세소르의 이 유해들은 두 가지 기준을 모두 만족했다. 연구진들은 여타 사냥감들과 마찬가지로 먼 곳에서 살해당한 뒤 유적지까지 질질 끌려온 사체가 이내 도축되었고 뼈가 부러졌으며 골수가 빼먹혔다는 사실을 발표했다. 당연하게도 가장 유력한 용의자는 같은 호모 안테세소르였다. 재미있는 사실은 호모 안테세소르가 동족을 먹는 데에 있어서 그다지 절박하지는 않았다는 것이다. 유적에는 같은 호모 안테세소르의 유해 말고도 수많은 사냥감 동물들의 뼈가 널려 있었는데 이 사실은 식인이 반드시 필수적이진 않았다는 사실을 암시한다. 하지만 이들에겐 굳이 사람을 먹지 않아야 할 이유도 없었다. 이들은 훌륭한 사냥꾼이었을 것이고 그저 사냥감 중에 또 다른 인간들도 포함되어 있었을 뿐이었다. 식인의 대상이 되었던 유해가 대부분 젊은이, 심지어는 4분의 3가량이 사춘기 이전의 어린아이였다는 점으로 미루어 보아 이들은 자연적으로 사망한 내 집단의 구성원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살해당한 외부인이었을 확률이 높다고 여겨졌다. 유해의 안면부에는 여타 사냥감 동물들에 비해 훨씬 더 많은 절단흔이 보였는데 이는 사냥의 대상이었던 외부인에 대한 증오를 나타내는 것일 수 있으며 유해가 동물의 사체와 같은 공간에 아무렇게나 흩어져 있었던 점도 가설에 힘을 싣는다. 그러나 수렵 채집 사회의 어린 개체들은 15살을 넘기는 경우가 절반도 못 되었다는 최근의 연구 결과들을 반영해 호모 안테세소르 사냥꾼들은 그들 자신도 상당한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의도적인 인간 사냥을 하기보다는 차라리 동료의 시체를 재활용했을 확률이 높았으리라는 추측도 있다. 또한 이 경우 안면부의 과다한 상처는 단순히 인간이 갖는 다른 사냥감 동물들과의 해부학적 차이로 인해 도축인이 애를 먹은 결과라고 해석될 수 있을 것이다. 이 가설대로라면 동료들의 유해를 아무렇게나 갖다 버리고 재활용한 호모 안테세소르는 타고난 인간 사냥꾼은 아닐지라도 감수성이 다소 메마른 사람들이었을 것이다. 호모 안테세소르의 감수성이 어떠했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그들의 방계 후손격인 수십만 년 뒤의 네안데르탈인들은 확실히 호모 안테세소르보다는 더 따뜻한 사람들이었을 것이다. 네안데르탈인은 붉은색 황토로 가죽을 칠했는데 종교의식을 위해서였거나 그냥 패션의 일종이었을 수도 있다. 어떤 쪽으로 해석하든 그들은 조상들보다는 감성적이었다. 이들이 동료의 유해를 정성스레 장사 지냈다는 사실 또한 널리 알려져 있다. 호모 안테세소르처럼 감정이 메마른 몇몇 고고학자들은 네안데르탈인 유해 위에 놓인 꽃이 동료에 의한 것이 아니라 그 주변에 살던 쥐들이 우연히 모아놓은 것일 가능성을 논하기도 하지만 말이다. 그러나 네안데르탈인도 동족을 먹었다는 점에선 호모 안테세소르와 같았다. 네안데르탈인이 식인을 했다는 증거는 무수히도 많은데 그들도 조상들처럼 사슴과 동족을 함께 다뤘던 것으로 보인다. 1991년 프랑스 남동부 지역의 물라게르시 동굴에서는 10만 년 전에 살았던 6구의 네안데르탈인 유해가 말사슴의 뼈와 함께 발굴되었다. 네안데르탈인 유해와 말사슴의 뼈는 모두 같은 패턴의 박탈과 도구로 찍은 흔적이 발견됐고 운반이 용이하도록 하는 특유의 절단흔을 공유했다. 실제로 크로아티아의 크라피나 유적지에서 발굴된 유해의 일부는 종래까지 같은 네안데르탈인에게 잡아먹혔다는 것이 정설이었는데 어떤 유해들은 골수가 풍부한 몇몇 뼈 조각만 쪼개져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장례 절차 도중 탈육을 하는 과정에서 말사슴을 도축했던 도구를 같은 방식으로 활용했던 것일 수도 있다는 주장도 꾸준히 제기되고 있다. 최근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크라피나 유적지에서 발굴된 유해에서는 단순히 동물을 도축하는 것과는 차이가 있는 일부 절단흔도 발견되었다. 이는 몇몇 유해들이 고인에 대한 의례적 풍습의 일환으로 탈육되었다는 사실을 암시한다. 어쩌면 식인과 장례는 동시에 벌어졌을 수도 있다. 여담으로 이 크라피나 유적지에서 발굴된 11구의 유해에는 생전에 입은 부상이 치유된 흔적이 있었다. 이는 네안데르탈인이 서로를 보살폈음을 암시한다. 네안데르탈인의 식인 행위를 암시하는 정황 증거는 차고 넘치지만 아직까지 명명백백한 물증은 없다. 따라서 그들의 식인 여부에 대한 논쟁은 인류학자 폴 반의 말마따나 어떤 네안데르탈인의 분석이나 내장 화석에서 소화대담한 유해가 발견되지 않는 한 끝나지 않을지도 모른다. 사실 소화대담한 네안데르탈인의 이빨이 어느 분석에서 발견되었다. 다만 그 똥의 주인은 네안데르탈인이 아니라 하이에나였다. 이는 어떤 도축된 네안데르탈인의 유해는 아무렇게나 방치되어 하이에나의 한 끼 식사가 되었다는 사실을 암시한다. 아마 네안데르탈인은 서로를 보살피고 장사지내고 잡아먹었을 것이다. 그리고 이 모든 풍습은 우리와 닮은 사람들도 공유하게 된다. 이제 네안데르탈인의 경쟁자인 동시에 혼맥으로 얽히게 된 우리와 비슷한 생김새의 사람들이 등장한다. 그리고 우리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도 사람을 먹으며 살아왔다. 헤르크스하임의 선사시대 유적지에서는 지금으로부터 약 7천년 전에 잡아먹힌 것으로 추정되는 1천여 구 이상의 현생인류 유해가 발굴되었다. 이들이 종교적 제의의 일환으로 희생된 신성한 제물이었는지 아니면 이웃 부족과의 전쟁에서 패배한 전쟁 포로들이었는지는 명확히 알 수 없으나 분명한 것은 이들이 꼬챙이에 꿰어져 구워진 후 잡아먹혔다는 것이다. 이들을 잡아먹은 이들은 살점과 골수를 알뜰하게 섭취한 뒤 남은 두개골은 그릇과 잔으로 썼다. 초기 현생인류에 있어서 광범위한 식인 풍습이 행해졌다는 증거는 바로 우리 유전자에 남아있다. 인간의 뇌 조직을 섭취하면 전염성 해면상 뇌병증에 감염될 수 있는데 20세기 중반 파푸아뉴기니 포레족에게 치명적인 영향을 미친 쿠루병이 바로 그 대표적인 예이다. 이런 치명적인 병으로부터 강력한 저항성을 지닌 유전자 선택의 증거가 쿠루병 생존자들에게서 발견되었다. 그리고 PRNP 유전자 변이에 대한 이런 선택압은 전 세계적으로 다양하게 분포하여 인간 진화 과정에서 식인이 독립적인 사례로서 여러 차례 발생했음을 암시한다. 먹고 살기 위해서 식인이 자행된 사례는 셀 수 없이 많다. 네안데르탈인, 호모 안테세소르, 그리고 선사시대의 현생 인류는 모두 먹고 살기 위해 식인을 했고 나아가 동족, 즉 공동체의 일원을 포식했다. 하지만 이것이 꼭 고기를 먹기 위해 친구를 제 손으로 죽여야만 했다는 것을 의미하진 않는다. 이미 죽어있는 자를 먹는 것도 분명 식인의 일종이기 때문이다. 만일 어느 수렵 채집 집단의 누군가가 사망한다면 그것은 큰일이다. 사냥꾼이나 채집인 한 명이 사라지는 뼈아픈 사건일 뿐 아니라 그 시체에서 풍기는 냄새는 호시탐탐 거대 영장류 무리를 노리거나 혹은 이들과 먹이 경쟁을 하는 육식동물들을 부를 것이다. 이때 친구의 시체를 먹으면 모든 상황이 깔끔하게 해결된다. 맛있는 한 끼 식사와 영양분은 덤이었다.
이렇듯 공동체의 일원을 포식하는 행위를 내식인이라고 한다. 이 풍습은 인류의 기원과 함께하며 사망자의 유해를 정중한 장례 절차를 거쳐 섭취하는 등 식인은 점차 단순 실용적인 목적이나 개인의 기호 차원을 넘어 다분히 복잡한 종교적인 함의 또한 내포하게 되었다. 사람의 일부를 섭취하는 것은 많은 사회에서 서로 다른 상징과 속성을 지닌 복잡한 현상으로 나타났다. 예를 들어 1960년대까지 아마존의 와리족은 죽은 자에 대한 존경 그리고 애도의 의미로 망자의 친척들이 모일 때까지 그 시체를 대략 사흘간 내버려둔 뒤 섭취하는 풍습을 가지고 있었는데, 열대의 더위는 고인의 신체를 빠르게 변형시켰다. 유가족들은 색이 변하고 다소 부풀어 오른 고인의 시체에서 일부 내장을 제거하고 심장과 간을 포함한 신체의 나머지 부위를 불에 구워 나눠 먹었는데, 당연하게도 먹고 나서 심한 식중독에 걸리기도 했다. 이 의식을 통해 와리족은 망자의 영혼이 숲을 헤매는 대신 친척들의 육신에 보관될 수 있다고 믿었다. 따라서 그들은 엄숙하고 경건한 분위기 속에서 이 의식을 거행했다. 죽은 이의 신체를 훼손함으로써 그들은 사자와의 추억을 흘려보내 슬픔을 줄일 수 있었고, 유가족들이 다시 그 훼손된 신체의 일부를 섭취함으로써 죽은 이는 산자의 일부가 될 수 있었다. 내식인과 대조적으로 외식인은 집단 외부의 인간을 잡아먹는 것이다. 이 또한 현생 인류의 기원보다 오래되었으며, 외식인 또한 굶주림에 대응하기 위한 실용적인 목적의 포식에서부터 다분히 의례적이고 문화적인 목적에서의 식인 풍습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동기를 가졌다. 이러한 의식적 식인 풍습 하에서 적들의 피와 살을 섭취하는 것은 곧 그들의 용기와 영혼을 취하고 정신을 파괴하는 행위로 여겨지곤 했다. 앞서 내식인의 대표 사례로서 언급했던 와리족은 외식인 풍습 또한 있었는데, 이들에게 있어 내식인은 망자에 대한 존중이었으나 외식인은 인간 이하쯤으로 여기는 적들을 한낱 사냥감 동물로 여기고는 먹어치우는 포식에 불과했다. 투피남바족 사람들은 대서양에 연해 있는 숲의 전사들이었다. 그들은 숲을 태워 농사를 짓는 원시적인 화전민들이었고 수렵 채집 사회의 특징도 일부 가지고 있었다. 포르투갈 정복자들이 찾아오기 전 그들은 주위 세력들에게 그 잔인함으로 악명을 떨치고 있었고, 새로 찾아온 정복자들에게 다른 부족의 원주민들을 노예로 선물했다. 유럽에서 바다를 건너온 정복자들은 투피남바 원주민들의 식인 풍습을 상세히 기록했다. 독일의 군인이자 탐험가인 한스 슈타덴은 한때 이들에게 포로로 잡혀 잡아먹힐 뻔했는데, 그때의 경험담을 신세계 아메리카의 거칠고 헐벗었으며 음울한 식인종들에 대한 진실된 묘사와 기록이라는 제목의 책으로 출판했다. 이 책에는 투피남바 부족이 전쟁 포로를 살해한 뒤 요리하고 잡아먹는 과정이나 어느 날 원주민들이 건네줘서 맛있게 먹은 스프에 가마솥 밑바닥에서 어린아이의 두개골을 발견했다는 이야기 등이 상세하게 묘사되어 있다. 진술의 선정성으로 인해 오늘날까지 인류학자들 사이에서 일부 내용의 신빙성에 대한 논란이 제기되고 있지만 신대륙 원주민들 사이에서 식인 풍습이 존재했다는 것만은 분명했던 것으로 보인다. 정복자들은 원주민들의 식인 풍습을 과장함으로써 자신들의 착취와 약탈을 정당화했다. 외식인의 일종인 의례적 식인은 미케네인들이 침공하기 이전에 번성했던 고대 크레타섬 중심의 옛 미노스 문명에서도 성행했다. 고고학적 증거는 미노스 문명 내부에서 꾸준한 상징이 있었다는 사실을 암시하며 식인의식이 동반된 인신공양에 희생된 유골이 출토되기도 하였다. 전설적인 영웅 테세우스를 다루는 그리스 신화에서 미노스의 임금이 해마다 황소 머리를 한 괴물 미노타우르스에게 젊은이들을 바치도록 요구하는 장면이 등장한다. 의례적 식인은 여러 고대 문명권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된다. 상나라 사람들은 조상을 위해 수백의 사냥감을 한 번에 도살하는 비인의 의식을 거행했는데 이 의식에서 죽임을 당한 사냥감 중에는 외부 종족의 인간들도 포함되었다. 나라의 가장 큰 일은 제사와 정벌이라는 옛말처럼 상나라 사람들에게 사냥과 제사 그리고 식인은 하나로 이어져 있었다. 자기 자신의 손톱이나 피부의 일부를 뜯어먹거나 머리카락을 뽑아먹는 이들은 종종 있다. 넓은 의미에서 보자면 이들은 자기 식인을 하는 사람들이다. 그러나 협의의 자기 식인은 오로지 자신의 내장과 살점을 직접 섭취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런 극한의 자기식인 사례는 굶주림이나 정신질환에 몰린 사람들에게서 특히 발견하기 쉬운데 피의 백작부인이라는 별명을 가진 17세기의 바토리 에르제베트가 하인들에게 자신의 살점을 먹도록 종용했다는 전설이나 레닌그라드 포위전 당시 굶주린 이들이 자신의 신체 일부를 잘라먹었다는 목격담들이 오늘날까지 전해져 내려온다. 인간 신체의 영양가는 성인 남성의 경우 신체의 모든 부위를 다해서 12만 5,800kcal 정도인데 체중이 더 적게 나가는 여성의 경우에는 더 낮은 수치를 가질 것이다. 성인 남성의 일일 필요 열량이 약 2,400kcal 정도이므로 수십 명으로 구성된 수렵채집인 집단에 있어서 한 명의 성인 남성은 하루 이틀이면 먹어치울 수 있는 양이었다. 매머드나 들소를 사냥할 수 있는 환경이라면 굳이 열량을 목적으로 사람을 잡아먹을 동의는 적었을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식인을 두고 동물성 단백질 부족으로 인해 어쩔 수 없이 자행된 필요악으로 간주하는 경향이 있다. 그러나 미식 차원에서의 식인은 상당히 껄끄럽지만서도 한 번쯤 짚고 넘어갈 만한 흥미로운 주제다. 많은 수렵채집 사회에서 식인은 영양실조에 내몰린 극한 상황이 아니더라도 또한 다른 동물의 고기들이 풍부하더라도 이루어지던 풍습이었으며 특히 여성이나 어린이의 고기에 대한 선호는 광범위한 영역에서 목격되었다. 어떤 수렵채집인들은 분명 기호에 따른 식인을 했다. 여성의 가슴, 남성의 허벅지, 그리고 남녀를 통틀어 손바닥과 발바닥의 부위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가장 선호되는 인간 신체의 일부로서 꾸준히 언급되었다. 명청시대의 기근 때에는 장터에서 인육이 일상적이고도 공개적으로 판매되었는데 특히 심장과 간이 별미로 여겨졌다. 병을 고치기 위해 신체의 일부를 먹거나 바르는 의학적 식인 개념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아주 오래전부터 등장했다. 피를 가루로 만든 것을 상처에 바르면 지혈 효과가 있고 두개골을 빻아서 먹으면 편두통이 낫는다는 동종요법식의 주술적 원리에서부터 시작한 이 풍습은 점차 사회가 발전함에 따라 더 체계적이고 복잡한 성격을 띠게 되었다. 이런 형태의 식인은 분명히 이전에 언급한 다른 여러 형태의 식인과 명백하게 구별하기 힘듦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회에서 말 그대로 사람을 잡아먹는 야만적 관습들과는 다소 거리가 있는 것으로 간주되었으며 오늘날에 이르러서는 잘 알려지지 않은 불쾌한 진실이 되었다. 고대 로마에서는 혈액이 상당히 중요한 의약품으로 취급되었다. 제국의 가장 저명한 의사이자 철학자였던 갈레누스는 체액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질병 치료의 길이라 믿었다. 이에 따라 향후 1000년간 서구에서 발열, 두통, 생리통을 비롯한 각종 치료의 일환으로 피를 빼는 사혈 행위가 이루어졌다. 그리고 이렇게 추출된 혈액은 간질약으로 쓰였다. 간질 환자들이 피를 담을 것들을 들고 시신 주위에 잔뜩 몰려드는 일은 공개 처형에서 볼 수 있는 가장 흔한 광경이었다. 르네상스 이후 16세기의 유럽에서 식인 관행은 절정에 달했다. 가루로 빻은 두개골은 뇌졸중 치료를 위한 초콜릿 재료로 쓰였고 이집트 미라를 빻아서 만든 가루나 그 추출물 또한 무미아라고 불린 이 가루는 본래 역청, 즉 천연 아스팔트와 같은 끈적한 광물성 수지를 이르는 표현으로서 중세 시절 아라비아의 본초학에서 각종 상처, 멍, 골절 등에 효과가 있다고 여겨졌고 십자군 전쟁을 통해 서유럽인들에게도 이러한 지식이 전파되었다. 그러나 12세기 이후 천연 아스팔트의 공급량이 감소하자 서유럽인들은 다른 길을 찾게 되었다. 이집트에 직접 가서 미라를 훔쳐오는 것이었다. 이는 미라를 방부 처리하기 위해 각종 고급 방부제와 역청이 사용되었음에 착안한 것이었다. 실제로 이런 성분을 긁어내면 천연 무미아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었을 것이다. 그런데 여기서 더 나아가 시체 속에 침출된 각종 성분을 에탄올로 추출하는 데 이르자 어느 순간부터 무미아는 미라와 구별할 수 없게 되었다. 16세기의 의사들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갔다. 굳이 이집트의 미라가 아니어도 폭력적인 죽음을 맞은 그 어떤 이에게서도 무미아를 채취할 수 있다는 것이었다. 이에 따라 수레바퀴 처형이나 교수형을 당한 범죄자들의 참수된 머리가 몰약과 알로에 그리고 와인에 절여진 뒤 에탄올로 추출되어 또 다른 무미아 추출물이 되곤 했다. 17세기의 독일에서는 알로에, 몰약, 그리고 사람의 살점을 섞고 으깨어 만든 와인 레시피가 인기를 끌었다. 특히 붉은 머리칼을 지닌 젊은이가 와인의 주재료로 선호되었다. 사람의 지방 또한 수요가 있었다. 사형 집행인들은 처형당한 사람들의 지방을 떼어 따로 가져와 적절한 용기에 담은 후 나누어 팔았다. 이런 인간 지방은 약사들에 의해 근골격계 통증이나 치통, 통풍 등을 치료하기 위한 연고로 팔려나갔다. 르네상스 이래 18세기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국왕에서 평민에 이르기까지 유럽인들은 신체의 일부를 일상적으로 섭취하는 관행을 수백 년 동안이나 유지했다. 프랑스의 프랑수아 1세, 보일의 법칙으로도 유명한 근대 화학의 아버지 로버트 보일, 그리고 근대적 경험론의 시조인 프랜시스 베이컨은 모두 인간 신체의 일부를 의학적 목적을 위해 사용할 것을 열렬히 옹호한 위인들이다. 그땐 사람을 먹는 게 실은 꽤 도움된다는 것을 아는 것이 힘이었다.
19세기 이전 전근대 유럽의 농민들은 혹독한 겨울밤을 나기 위해 난로가에 둘러앉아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그들의 입에서 흘러나오는 이야기들은 까마득한 옛날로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땅의 노래들이었습니다. 농민들의 심성을 드러내는 이 이야기들은 극도로 잔혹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잔혹한 이야기들의 뼈대 자체는 우리에게도 너무나 익숙합니다. 빨간 모자나 헨젤과 그레텔이 바로 그런 이야기에서 비롯된 동화들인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헨젤과 그레텔 이야기를 중심으로 유럽 농민들이 지녔던 마음의 세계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헨젤과 그레텔 이야기의 기원은 야코프 그림과 그의 동생 빌헬름 그림이 헤센 지역의 이야기들을 수집하던 1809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1810년에 출판하기 전 원고에서부터 1850년에 여섯 번째 판본에 이르기까지 동화의 내용은 계속해서 수정되는데, 그 과정에서 헨젤과 그레텔 남매를 버릴 것을 적극적으로 주장한 나무꾼의 아내가 아이들의 친모에서 계모로 바뀌는 등 기독교적인 요소들이 추가되며 그 분량이 거의 2배가량으로 늘어났다. 헨젤과 그레텔 이야기를 간략하게 요약하면 다음과 같다. 가난한 부모가 아이들을 숲속에 버린다. 아이들은 먹을 것을 찾다가 마녀에게 사로잡힌다. 마녀는 아이들을 잡아먹기 위해 먼저 살을 찌우려고 한다. 아이들은 기지를 발휘해 마녀를 무찌르고 금은보화를 챙겨 집으로 돌아간다. 헨젤과 그레텔의 이런 줄거리는 기본적으로 아이들과 식인귀라는 제목을 가진 이야기 유형 327A에 속한다. 이 이야기 유형에서 적은 식인귀, 거인, 마녀, 악마 등 여러 형태로 나타나며 때로는 사악한 계모로부터 학대받는 아이들이 도망치는 이야기 유형 450과 결합하기도 한다. 이런 헨젤과 그레텔 이야기는 궁극적으로 14세기 이후 중세 후기 시대에 뿌리를 두고 있다. 그림 형제는 이전 세대의 이야기인 니닐로와 네넬라, 샤를 페로의 작은 엄지, 그리고 신데렐라가 식인귀를 불태우고 마녀의 머리를 자르는 충격적인 내용으로도 유명한 마담 돌노야의 피네트 샌드롱 등의 이야기를 추가적으로 참조했다. 피네트 샌드론의 신데렐라 또한 집에 돌아오기 위해 잿가루로 흔적을 남기거나 식인귀를 화덕으로 밀어넣는 등 기지를 발휘한다. 그렇다면 이들 또 다른 헨젤과 그레텔들은 어떤 모험을 겪었을까? 헨젤과 그레텔의 프랑스 농민판이라고 할 수 있는 작은 엄지는 프랑스 동화의 아버지격인 샤를 페로가 17세기 말에 깔끔하게 손질하기 훨씬 이전부터 서로 완전히 동떨어져 있는 프랑스 전역의 농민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파되어 수십여 가지의 서로 유사한 버전이 존재했다. 프랑스의 농민들은 저녁에 난로가에 모여 밤새도록 이야기를 나누는 야회에서 몸짓과 손짓을 하며 이런 민담들을 남겼다. 헨젤과 그레텔이 과자로 된 집이나 유혹하는 아름다운 새처럼 환상적이고 기괴한 풍경을 가진 것과 달리 이런 프랑스식 작은 엄지 민담들은 현실적이고도 해학적인 성격을 지닌다. 프랑스 어린아이들은 마녀를 만나는 대신 바이올린을 켜거나 코를 골며 자는 등 지극히 인간적인 식인귀들을 만나고, 마찬가지로 식인귀의 집은 과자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묘사면에서 여느 평범한 부르주아 가정과 별반 다를 바 없다. 헨젤과 그레텔이 마녀를 불구덩이 속으로 집어넣는 것과 달리 프랑스 아이들은 식인귀가 그의 자식들을 대신 죽이게끔 유도한다.
1963년 독일의 만화가 한스 트렉슬러는 자신의 저서 헨젤과 그레텔의 진실에서 게오르그 오세그라는 교사가 헨젤과 그레텔이 실존했다는 역사적 증거를 발견했다는 주장을 펼쳤다. 그의 주장에 따르면 헨젤과 그레텔은 각각 17세기에 살았던 제빵사 한스 메칠러와 그의 여동생 그레테 메칠러였고, 남매는 카타리나라는 이름을 가진 여인의 요리 레시피를 훔치기 위해 그녀를 마녀로 고발한 뒤 그녀의 은신처에서 교살했다. 남매는 어떠한 처벌도 받지 않은 채 승승장구했고, 이 안타까운 사연의 이야기는 아름아름 당대인들에 의해서 동화로 각색되어 오늘날까지 전해져 내려오게 되었다. 얼핏 보면 진짜 같은 이 책은 논픽션의 형식을 빌린 소설로서 당대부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상당한 인기를 끌며 순진한 사람들을 속여 넘기고 있다. 그러나 헨젤과 그레텔 이야기는 그 기원이 무려 14에서 16세기 사이에 어딘가에 있는 만큼 모티브가 된 특정한 역사적 인물을 지목하는 일은 불가능한 일이다. 다만 헨젤과 그레텔 이야기가 형성된 시기에 역사책을 들춰보는 것으로 헨젤과 그레텔이 누구냐 하는 질문에 다른 형태로 답할 수는 있다. 그 페이지 속에서는 수없이 많은 나무꾼의 아이들이 버려지거나 잡아먹히고 수없이 많은 여자들이 마녀로 몰려 화형주에 내걸리는 광경이 펼쳐진다. 헨젤과 그레텔 이야기의 기원이 14세기에 있는 것은 우연이 아니다. 1315년에서 1317년까지 지속되었던 끔찍한 대기근은 유럽 전역을 강타하여 중세 성기의 평화로운 시기를 끝장냈다. 가축의 8알이 돌림병으로 죽었고 곡식의 가격은 3배로 올랐다. 출생 시 평균 수명은 이전 세기에는 35세였으나 대기근 시절에는 30세를 채 넘기지 못했고 흑사병마저 돌았던 14세기 중반 무렵에는 겨우 17세에 불과하였다. 사람들은 나무 껍질을 벗겨 먹었고 풀뿌리를 캐먹었다. 일국의 임금님들마저 먹을 것이 없어 제대로 된 대접을 받지 못했고 부모가 자식을 잡아먹었다는 소문이 횡행했으며 감옥에 갇힌 죄수들은 서로를 잡아먹었다. 대기근 동안 인구의 10에서 20%가량이 하늘로 사라져버렸고 헨젤과 그레텔은 정체를 묻는 마녀의 질문에 바람 바람 하늘의 아이라고 답한다. 아이들은 언제 어디서나 낯선 식인귀들에게 잡아먹힐 위험이 있었다. 특히나 거인이나 오우거처럼 혈색이 좋은 자들은 경계해야 했을 것이다. 이후에 몇 세기 동안 이런 광경은 별반 달라지지 않았다. 농경사회의 식량 생산량은 토지에 매여 있었고 토지는 늘 그 자리에 있었다. 온난한 기후 등으로 인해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한 인구는 기후변화가 생기면 다시 원상태로 비참하게 복구되길 반복했던 것이다. 주기적인 대기근이라는 멜서스 덫은 근대 이전 농민들의 삶을 장기 지속적으로 규정했고 동화의 질긴 자체적인 생명력이 여기에 따라붙었다. 어떤 동화는 부모가 아이들로 하여금 구걸케 하고 어떤 동화에서는 부모가 아예 제 자식들을 악마에게 팔아버리는데 이런 동화들은 서로 동떨어져 있는 장소와 시간대에서 공통적으로 채집되곤 했기에 19세기 이후에 다소 보기 좋게 다듬어진 그림 형제의 동화들이 사실은 무시무시한 역사적 진실을 암시하고 있음을 추측할 수 있는 것이다. 헨젤과 그레텔의 적이 마녀로 등장하는 것도 우연이 아니다. 전근대 유럽의 기근과 아동유기, 식인과 마녀사냥은 전부 맞물려서 동시에 벌어진 현상이었다.
기근이 벌어지면 부모는 자식들을 버리거나 잡아먹는 일이 종종 발생했고 교회 당국은 그들을 악마 숭배자로 기소했다. 악마 숭배자들의 대부분은 여성, 즉 마녀로 여겨졌다. 헨젤과 그레텔을 버리자고 적극적으로 주장한 것이 계모였던 것과 마녀를 불태우고 집에 돌아온 것과 동시에 계모도 이야기에서 퇴장하는 것은 우연이 아니다. 농민들의 세계에서 어떤 어머니는 종종 마녀가 될 수 있었던 것이다. 농민들의 입장에서 흉작으로 인한 참극보다 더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전쟁이었다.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정치사에 따르면 역사는 계속된 혼란과 변화의 연속처럼 보인다. 물론 근대 이전의 농민 세계도 끊임없는 기근과 반란, 그리고 종교적 충돌로 점철되어 있는 혼란과 변화의 연속이라 할 수 있으나 해 뜨면 새벽같이 나가서 해 떨어질 때까지 뼈 빠져라 일하다가 곧바로 잠에 드는 일상은 유라시아 서쪽 끝부터 동쪽 끝에 이르기까지 모든 농경사회의 농민들 사이에서 변하지 않는 만고불변의 진리였으며 농민들은 자신의 운명이 그들 스스로가 아니라 하늘에 맡겨져 있다는 사실을 명백하게 깨닫고 있었다. 다시 말해 농민들의 세계는 비록 그 내부는 그들 사이의 지난한 생존투쟁으로 점철되어 있었으나 대부분의 시기에는 외부로 분출하지 못한 채 고요하게 멈춰있는 듯 보였다. 그들은 그저 허리를 굽히고 하루 종일 일했다. 따라서 그런 변함없는 농민들의 입장에서 하늘의 변덕으로 인한 기근보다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저 멀리 수도의 귀족들이 벌이는 정치 노름의 결과가 자신들에게 직접적으로 미치는 파괴적인 영향이었다. 1618년에서 1648년 사이에 중부 유럽에서 벌어진 30년 전쟁은 하늘이 아닌 귀족들이 고요한 농민의 세계를 뒤흔든 가장 거대한 시도 중 하나였다. 왕과 귀족들의 군대는 보급을 위해 현지를 약탈하는 과정이 필수적이었다. 쥐떼가 모든 것을 먹어치우며 기승을 부렸고 늑대들이 도시로 몰려왔으며 멧돼지들이 밭을 헤집어 놓았다. 독일 전역의 정치 행정적 붕괴는 농민들에게서 토지를 앗아가 그들을 불만 넘치는 유랑민, 밀수꾼, 노상강도로 개조시켰고 오스트리아, 바이에른, 브란덴부르크 곳곳에서 대대적인 반란이 벌어졌다. 이 끔찍한 사태의 원인이 하늘이 아니라 사람에 있다면 농민들은 누군가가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했을 것이다. 시 당국과 귀족들, 그리고 종교 당국도 이런 농민들의 불만을 잠재우기 위해 원인을 찾아야만 했고 인간의 죄악에 대한 신의 징벌이라는 결론을 내렸으며 곧 마녀 재판이 시작됐다. 마녀 재판은 얼마 지나지 않아 독일 전역으로 확산되었는데 전쟁 기간 동안 밤베르크시 하나에서만 1천여 명이 고문된 뒤 마녀로 몰려 처형당했고 비르츠부르크 주교구에서는 한 해에만 마녀 300여 명이, 아이슈테트에서도 1629년 한 해에 274명이 죽었다. 마녀 사냥은 여성들의 만혼과 단산 문제와도 얽혀 있었을 것이다. 산아 제한이나 피임 개념이 결여되어 있던 농민들은 궁핍한 상황에서 더 적은 자식들만을 부양하기 위해 늦게 결혼했고 여성들은 대체로 20대 중후반의 나이에 결혼하여 40세 즈음에 단산하였다. 종교개혁으로 인해 수녀원에서 쫓겨난 나이든 수녀들, 경제적 궁핍으로 인해 나이가 찼음에도 결혼하지 못한 여자들로 인한 재정적 부담을 가장 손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편이 바로 마녀 혐의였던 것이다. 독일에서의 마녀 사냥은 농촌 여성 몇몇에서부터 시작하여 점차 도시 중심부로 확산하는 경향을 보이는데 이는 마녀로 지목된 이들이 고문을 당하며 다른 사람들의 이름을 불러야 했기 때문이다. 이 과정에서 마녀 사냥을 집행하는 유력자의 입김이나 농민들의 질투가 들어가기 시작하면 마녀 혐의는 남편이나 자식 없이 홀로 부유하게 살아가는 과부들을 향하기 시작했다. 모두가 굶주리는 세상에서 저 홀로 배부른 사람은 누구나 마녀가 될 수 있었다. 따라서 과자로 된 집에서 사는 마녀가 아이들을 잡아먹는다는 헨젤과 그레텔 이야기의 핵심 요소는 굶주림과 유기, 그리고 식인과 마녀 사냥이 하나로 엉켜 서로 떼어낼 수 없는 덩어리였다는 역사적 진실을 암시한다. 헨젤과 그레텔 이야기의 주인공은 가난한 집안의 어린아이들이다. 그리고 모든 어른들은 한때 어린아이였다. 중근세기의 유럽 농민들도 한때는 어린아이였을 것이다. 따라서 헨젤과 그레텔 이야기를 학대하거나 유기당한 어린아이들의 시선에서 해석해볼 수도 있다. 교회는 돌이 되기 전에 아이와 부모가 함께 자는 것을 금지했는데 이는 어린아이가 부모와 함께 잔 뒤 세상을 뜨는 일이 빈번했기 때문이다. 어떤 경우에는 단순한 사고였을 것이고 또 다른 경우에는 사고를 빙자한 고의였을 것이다. 10살이 되기 이전에 농민 아이들 중 절반이 세상을 등쳤다. 살아남은 아이들은 걸을 수 있을 때부터 부모의 일손을 도와야만 했고 곧장 전근대 농민 세계의 비정한 생존투쟁에 내몰렸다. 이때 어린아이들은 오늘날과 같이 성인과 구별되는 특별한 존재로 여겨지지 않았다. 전근대 농민들에게 있어서 아동학대나 유기가 얼마나 만연했는지는 쉽사리 추정해볼 수 없다. 그러나 오늘날에 비하면 훨씬 흔했다는 것만은 분명하다. 이는 피임수단의 부족, 만성적인 영양실조 등으로 인해 부모가 원치 않았던 아이를 부양하는 일이 많았기 때문이기도 하다. 아동 유기에 대한 이야기는 게르만족과 켈트족의 구전설화에서 이야기의 전환점으로서 공통적으로 나타나곤 한다. 이런 원치 않는 아이들은 대개 교회 앞이나 마을 광장의 특정한 장소, 그리고 헨젤과 그레텔의 경우처럼 숲에 유기되는 경우가 많았다. 아이들이 유기될 때 때로는 먼 훗날 알아볼 수 있도록 특정한 표식이 남겨지는 경우도 있었을 것이다. 헨젤과 그레텔의 이야기에서 이것은 흰 조약돌로 나타난다. 더욱이 원했던 아이가 원치 않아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었다. 출산 도중이나 직후에 감염으로 산모가 사망하는 경우가 흔했던 전근대에 계모는 종종 자신의 친자식들에게 상속분이 돌아갈 수 있게끔 전처와의 자식들과 경쟁관계에 돌입해야만 했을 것이다. 태어난 아이들의 2할가량은 친모가 아닌 계모 밑에서 컸고 이복 형제들은 얼마 되지도 않는 상속분을 두고 서로 치열하게 다툴 운명이 점지되어 있었다. 계모와의 갈등이 가장 극단적으로 드러나는 이야기는 이야기 유형 720의 노간주 나무다. 이 이야기에서 계모는 전처의 자식을 처치한 뒤 스프에 넣어 아이들의 친부인 남편에게 몰래 먹인다. 계모의 자식인 여자아이는 의붓오빠의 죽음에 큰 충격을 받고 그 뼈를 수습해 노간주 나무 아래에 묻는다. 노간주 나무 아래에서 등장한 아름다운 새는 자신의 억울한 죽음을 노래하다 아버지와 여동생에게 선물을 떨어뜨린다. 어쩌면 이 이야기는 자신의 어린 시절을 잃어버린 어느 농민에 의해 즐겨 불리어졌을지도 모른다. 그는 분명 자신의 운명을 한탄하며 언젠가 그리운 집에 금이 환영하여 아버지와 여동생에게 선물을 주는 꿈을 꿨을 것이다. 그리고 농민의 자식인 어린아이들은 잠자리에 들기 전 이러한 이야기를 부모로부터 반복적으로 들으며 따뜻한 가정 내에서 머물 수 있는 자신들이 얼마나 행운인지에 대하여 끊임없이 되새겼을지도 모른다.